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배정선 선생님과 함께하는 고급 한국어 읽기 여섯 번째 책이죠. 아북거 아북거. 어, 재밌다는 이야기들이 많아서 선생님 좀 기분 좋아요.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한번 같이 이어서 읽어볼게요. 호피씨, 네, 실버 부인을 짝사랑하는 호피씨까지 알게 되었는데요. 자, 다음 이야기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실버 부인이 알피와 산지도 벌써 여러 해이다. 알피는 여름이건 겨울이건 실버 부인의 베란다에서 지냈다. 베란다 가장자리에는 알피가 기어다니다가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널빤지가 둘러쳐져 있었으며 베란다 한쪽 구석에는 밤이면 알피가 들어가 따뜻하게 잠을 잘 수 있게 작은 집이 마련되어 있었다. 십일월이 되어 추위가 닥쳐오면 실버 부인은 알피의 집에 마른 풀을 가득가득 깔아주었고 거북 알피는 자기 집으로 들어가 건초를 두껍게 덮고 아무것도 마시지도 먹지도 않고 몇 달 동안 내리 잠만 잤다. 그것을 겨울잠이라고 한다. 네, 실버 부인이 정말 사랑하는 거북 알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호피 씨가 알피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었잖아요. 그쵸? 알피는 여름이건 겨울이건, 네, 여름에나 겨울에나 이렇게 바꿔 써도 괜찮습니다. 실버 부인의 베란다에서 지냈다. 베란다, 어, 호피 씨의 집에서 이렇게 내려다 보이면 보이는 그 베란다 기억하시죠? 가장자리라고 하면 베란다 이렇게 가예요. 가. 경계선. 네, 가장자리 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엣지. 네, P자의 마지막 끝부분을 엣지라고 하잖아요. P자 엣지. 네, 그 가장자리 끝부분, 거기도 가장자리예요. 어떤 것의 제일 바깥 부분. 자, 베란다 가장자리에는 알피가 기어다니다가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널빤지, 네, 나무로 요렇게, 음, 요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렇게. 알피 떨어지면 큰일 나죠. 저렇게 사랑하는 알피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 널빤지가 둘러쳐져 있었으며 베란다 한쪽 구석에는 밤이면 알피가 들어가 따뜻하게 잠을 잘 수 있게 요렇게, 네, 집이, 알피 집이 있는 거예요.
알피 집이 요렇게 있었습니다. 네. 어, 십일월이 되어 추위가 닥쳐오면 실버 부인은 알피의 집에 마른 풀을 가득가득 깔아주었어요. 요 안에서 이제 푹신하게 알피가 잘 수 있게 풀을 깔아주고 거북 알피는 자기 집으로 들어가 건초, 건초하고 마른 풀하고 똑같아요. 네, 마른 풀, 건초 똑같습니다. 두껍게 덮고 아무것도 마시지도 먹지도 않고 몇 달 동안 내리, 내리 하면 계속이에요. 계속 잠만 잤다. 그것을 겨울잠이라고 한다. 네, 동물들 중에는 이렇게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이 있어요. 그쵸? 뱀도 거울, 겨울잠을 자고 곰도 겨울잠을 자죠. 그쵸? 네. 겨울잠을 자기 전에 조금 많이 먹고 계속 잠을 잡니다. 그리고 겨울잠을 잘 때 계속 자는 게 아니고 잠깐 잠깐씩 깨기도 한다. <laughs> 이렇게 되어 있었죠. 어, 지난 지난번 TOPIK 문제에 나왔던 거네요. 자, 겨울잠, 겨울이 되어서 자는 거 있죠. 네, 긴 시간 동안 잠을 자는 겨울잠을 자기도 합니다. 알피도 그래서 겨울잠을 잔대요. 선생님은 거북이가 겨울잠을 자는 줄 몰랐어요. 이른 봄 등딱지를 통해 날씨가 따뜻해진 것을 느끼면 알피는 잠에서 깨어나 자기 집에서 베란다로 엉금엉금 기어나왔다. 그러면 실버 부인은 기뻐서 손뼉을 치며 환호성을 질렀다. 일어났구나, 사랑스러운 아가야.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아니? 바로 이런 순간이었다. 이런 때에 호피 씨는 알피와 처지를 바꾸어 자기가 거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지곤 했다. 볼게요. 이른 봄, 이제 겨울잠을 잔 후에 알피가 깨어나는 시간이죠. 등딱지를 통해, 네, 거북이 등딱지요. 등에 딱딱한 부분, 여기를 등딱지라고 합니다. 등딱지를 통해 날씨가 따뜻해진 것을 느끼면 알피는 잠에서 깨어나 자기 집에서, 어, 선생님 여기 오타가 있어서 네, 집이라고 조금 고쳤어요. 자기 집에서 베란다로 엉금엉금 기어나, 기어나왔다. 이 엉금엉금은 기는 모양을 흉내낸 말입니다. 아기들도 네 발로 기죠. 네, 요럴 때 조금 빨리 기는 게 아니라 조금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길 때 엉금엉금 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거북이도 빠르지 않잖아요. 네, 엉금엉금 기어 나왔다. 그러면 실버 부인은 기뻐서 손뼉을 치며 환호성을 질렀다. 오! 이런 게 환호성이에요. 여러분 콘서트 공연 보러 갈 때 소리 지르는 거 있죠. 소리 질러! 아! 하는 거, 그게 환호성입니다. 일어났구나! 이렇게 하는 거죠. 사랑스러운 아가야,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아니? 여기 알피 집이에요. 여기 알피 집이고, 음.
이렇게 널빤지, 아까 말했죠? 널빤지를 쳐놓았다. 바로 이런 순간이었다. 이런 때에 호피 씨는 알피와 처지를 바꾸어 자기가 거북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지고는 했다. <laughs> 뭐뭐지곤 했다 하는 건 뭐죠? 네, 습관적인 반복되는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실버 부인이 알피를 예뻐할 때마다 아, 내가 알피였으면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네, 다음 볼게요. 자, 이제 호피 씨의 인생을 뒤바꾸어 놓을 만한, 그리고 실로 호피 씨를 설레게 할 만한 일이 발생한 어느 오월의 화창한 봄날로 거슬러 올라가 보자. 그날도 호피 씨는 베란다 난간에 기대어 실버 부인이 알피에게 아침을 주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양배추란다, 귀여운 알피야. 신선한 토마토랑 아삭아삭한 샐러리도 있어. 실버 부인이 거북 알피에게 말하고 있었다. 자, 아주 중요한 날이라고 하는데요. 자, 화창한 봄날입니다. 일단 그 날은 봄이에요. 봄. 그런데 오월이고요. 이 봄날이 어떤 날이냐고 하면 호피 씨의 인생을 뒤바꿔 놓을 만한, 완전히 바꾸는 겁니다. 이렇던 인생이 이렇게 된다는 말이죠. 뒤바꾸어 놓을 만한, 실로 호피 씨를 설레게 할 만한 일이 발생한, 네, 호피 씨가 설레요. <gasps> 어떻게 마음이 두근두근두근 하고요. 그런 일이 생긴, 발생하다, 생기다, 발생한 날, 오월의 날, 화창한 봄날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봄날을 꾸며주는 말이 여기서부터 다예요. 근데 이 날이 아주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말을 붙여서 이 봄날을 이야기했습니다. 거슬러 올라가 보자 하면은요, 이렇게 여러분 강물이 이렇게 흐르잖아요. 물이 이렇게 흐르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고 물이 흐르는 방향으로 반대로, 네, 반대로 가는 것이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아하는 연어, 연어는 어, 알을 낳을 때가 되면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가죠. 그래서 물을 거슬러서 올라가야 하잖아요. 네, 이게 거슬러 올라가는 겁니다.
한국어 노래도 있어요. 한국 노래도 있어요. 어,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저 거친 연어들처럼 <laughs> 이라는 제목인데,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뭐 이런 노래 있습니다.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네, 거슬러 올라가 보자. 그럼 지금은 오월이 아니라 유월, 칠월 이럴 수도 있어요. 지나간 대로 한번, 네, 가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날 했어요. 그날. 우리, 어, 오월보다 더 지났으니까 과거의 그날이 되는 거죠. 그날도 호피 씨는 베란다 난간에 기대어, 음, 요렇게 기대서 실버 부인을 보고 있었죠. 아우, 예뻐라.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서 보고 있었겠죠. 실버 부인이 알피에게 아침을 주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다. 그런데 실버 부인이 또 막 알피를 사랑스럽게 양배추란다. 귀여운 알피야. 신선한 토마토랑 아삭아삭한 샐러리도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알피에게 먹이를 주는 거죠. 아침을 주는 거죠. 아삭아삭한 요거는 소리를 흉내낸 말입니다. 여러분 사과 또는 어, 여기처럼 샐러리, 양배추 이런 채소, 과일, 물이 많은 채소 과일을 이렇게 씹을 때 나는 소리 있죠? 아삭아삭. <laughs> 아삭아삭한 샐러리도 있어. 실버 부인이 거북 알피에게 말하고 있었다. 안녕하십니까, 실버 부인. 알피 녀석이 오늘은 더 귀엽군요. 호피 씨가 말을 걸었다. 정말 예쁘지 않아요? 실버 부인은 위를 쳐다보며 환하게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너무 예쁩니다. 호피 씨는 대답했다. 하지만 그건 거북을 두고 한 말은 아니었다. 그럼 누구에게 한 말이에요? 그렇죠. 실버 부인에게 한 말이겠죠. 자, 지금 자세히 볼까요, 여러분? 음, 여기에 호피 씨가 있고요. 네, 여기에 실버 부인이 있어요. 실버 부인 베란다는 호피 씨 베란다보다 조금 앞으로 튀어나와 있다고 했죠. 여기 아, 실버 부인을 계속 보는 거예요. 호피 씨가 너무 예뻐서 보고 있었는데, 어, 안녕하십니까, 실버 부인. 알피 녀석이 오늘은 더 귀엽군요. 라고 말을 걸었어요. 어, 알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실버 부인에게 말을 걸 수 있는 정말 좋은 방법이잖아요. 그래서 호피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실버 부인이 정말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위를 쳐다보면서 환하게 미소를 지으며 물었대요. 너무 예쁩니다. 네, 호피 씨는 대답했어요. 하지만 그건 거북을 두고 한 말은 아니었다. 네, 누구겠어요? 요 실버 부인이 너무 예쁩니다. 어머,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laughs> 말을 한 거죠. 한 페이지만 더 읽어볼게요.
지금 호피 씨는 위를 올려다보며 살며시 웃고 있는 실버 부인의 얼굴을 내려다보면서 실버 부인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애교 있고 상냥하고 다정한 사람인지를 벌써 천 번째로 느끼고 있었다. 그리고 실버 부인에 대한 사랑으로 가슴이 아파왔다. <laughs> 네, 볼게요. 여기 네, 호피 씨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보여요? 네, 호피 씨가 있고요. 호피 씨는 식물을 키우는 걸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호피 씨 베란다에는 이렇게 나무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 실버 부인을 보는 거죠. 실버 부인이 양배추, 샐러리 주면서 많이 먹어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걸 보는 거죠. 자, 실버 부인 보세요. 환하게 웃고 있는 거죠. 어, 호피 씨는 위를 올려다보며, 여러분 여기에 올려다보다, 내려다보다, 지금 요거 그대로 그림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올려다보는 거, 이렇게 보면 내려다보는 겁니다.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보는 것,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거. 이거 다 없어도 괜찮아요. 올려보다 내려보다 괜찮아요. 올려다보며 살며시 웃고 있는 실버 부인의 얼굴. 살며시 웃는다라고, 아까는 환하게 웃는다라고 되어 있었죠. 환하게 웃는다는 것은 얼굴이 다 크게 웃는 거고요. 살며시 웃는 거는 살짝 웃는 거, 미소 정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실버 부인을 내려다보면서 실버 부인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 얼마나 은지, 음, 얼마나 은지 요거 기억하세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얼마나 애교 있고 상냥하고 다정한 사람인지. 네, 명사니까 인지 썼어요. 여기 형용사니까 운지, 동사는 는지 쓰겠죠. 얼마나 많이 먹는지, 얼마나 빨리 걷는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얼마나 애교 있고 상냥하고 다정한 사람인지를 벌써 천 번째로 느끼고 있었다. 진짜 오랫동안 사랑했어요. 혼자서. 그쵸? 그리고 실버 부인에 대한 사랑으로 가슴이 아파왔다. 어, 내가 이 사람 이렇게 사랑하는데 어떡하지? 이 마음을 표현할 방법이 없어. 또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쵸? 자, 도대체 그 화창하고 그 호피 씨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꾸어 놓을 만한 그날, 이 날인데요. 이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주 목요일에 만나요. 안녕.